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기도 하고 히말라야 산맥의 끝자락이기도 한 인타논산 정상에 스쿠터를 몰고 24시간 안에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 치앙마이 시내에서 출발할 건데요. 스쿠터를 타고 그냥 최정상까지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있는 폭포들과 하이킹 트레일들을 둘러보며 올라갈 겁니다. 이런저런 우여곡절 속에서 제가 도이인타논 국립공원이 닫기 전까지 무사히 산 정상까지 찍고 내려오는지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폭포에서 내려온 물들이 보입니다. 와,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시원해. 이 돌로 떨어지는 물들이. 저기는 못 들어가나? 200m. 길 맞나 여기? 맞겠죠? 대박! 와, 개미들이 떼를 지어서 완전 강남대로에 차들이 빽빽히 서 있는 모습이에요, 완전. 잠깐만. 와, 이 폭포 장난 아니다. 아, 대박이다, 진짜. 와, 엄청 큰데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그렇게 안 커 보였는데, 아니, 폭포가 몇 줄기로 떨어지는 거지? 매야 폭포입니다. 와. 아, 진짜 경이롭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자, 태초에 존재했던 폭포가 있다면 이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정말 어마어마하고 웅장한 자연 경관입니다. 와, 자, 넋을 놓고 봤어요. 여기 그냥 하루 종일 앉아있으라고 해도 돌에 자리 잡고 앉아서 이 폭포 멍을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이인타논 산 방향이 아니에요, 이 매야 폭포는. 국립공원 들어가는 곳에서 살짝 남쪽으로 내려와야 있는 폭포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도이인타논 국립공원을 향해 갑니다.
Took a long time To know what I wanted, and now I do, and I won't wait.
두 번째 폭포에 왔습니다. 매끌랑이라는 폭포인데 여기는 도이인타논 국립공원 들어가는 초입에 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저희 한국의 그 닭백숙 먹는 계곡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 폭포가 주는 그 소리의 시원함과 또 폭포 가까이 가면은 물이 이렇게 스프레이처럼 뿌려지거든요. 그 시원한 느낌에 한번 맛을 보면은 계속 폭포를 찾게 됩니다. 아, 금방 오네요 여기. 어호, 여기는 달콤해요. 향이 왠지 모르겠는데 폭포 향이 달콤해. 폭포 향이 달콤하다라는 말 자체가 웃긴데 진짜 그래요. 아, 느껴지는 향이 과일 향이 납니다. 여기 무슨 과일나무가 있나봐요. 최근에 비가 왔어서 그런지 야, 폭포 물줄기가 아주 세찹니다. 더 가져올걸. 이런 들어가야겠다. 와, 말도 안 되게 시원합니다. 햇빛이 또 예쁘게 지금 폭포를 때리고 있어서 빛나는 거 보이시죠? 물이 빛나요 그냥. 신발 챙겨서.
I'm home. The clock is ticking at midnight. I keep on watching the time pass by, but I just can't walk away, just can't walk away. Oh, oh, oh.
세 번째 폭포 와치라탄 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폭포도 야, 물줄기 한 물줄기 하네요. 야, 어마어마하게 큰 물줄기가 아주 시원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이 너무 세서 여기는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들어가라 해도 여긴 무서울 것 같아요. 그 폭포에서 나오는 미스트뿐만이 아니라 바람이 아주 제대로 붑니다. 아, 바람 진짜 시원하게 분다.
아, 완전 천연 미스트를 아주 풀로 받았습니다. 와, 피부가 완전 촉촉해졌어요. 우! 시원해! 여기 있는 요 계단으로 몇 미터? 100m 내려가면은 나온다고 하네요. 벌써 소리가 들려요, 여기서. 여기는 내려가서 볼 수 있는 곳이 아닌 것 같아요. 저기까지 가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밑에까지 내려가지 못해서 좀 아쉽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laughs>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네요. 한번 살짝 내려가 볼까요? 와, 근데 여기는 진짜 그냥 산길이에요, 산길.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고 가면 섭하죠. 폭포는 위에서 보는 것도 당연히 뭐 멋있지만 이 웅장함을 제대로 느끼려면은 폭포 밑에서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올려다보는 폭포가 그 거대한 게 있는 그대로 느껴집니다. 뭐야, 이렇게 가기가 힘들어. 아, 시리탄이 제일 보기 쉬운 폭포인가 했는데, 아, <laughs> 여기 길 정글길이에요. 그냥 긴팔 긴바지 안 입으시면은 여기는 좀 내려오기 위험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나무랑 풀이랑 부딪히면서 내려와야 됩니다. 저거를 잡으면은 제가 스캔이 안 될 것 같은데 저걸로 정했다. 후! 아짜! 여기도 대박이다. 아하! 아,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이 총체적 난국입니다. 야, 여기 올라갈 수 있나? 깜짝이야, 씨. 여기 나무 줄기들이 뱀같이 생겨가지고 깜짝깜짝 놀래요. 뱀인 줄 알고. 뱀일 수도 있어, 몇 개는. 시리탄은 여기 나무 데크까지만 와서 보셔도 충분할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 국립공원에 다른 볼 것들이 또 많기 때문에 여기는 살짝 쉬어가는 코스.
여기가 몽족마을인데 여기 뭐가 있냐면 The Royal Agriculture Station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태국이 아직 왕이 존재하는데 태국 내에서는 왕권이 아주 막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왕가가 태국에 미치는 영향 중에 하나가 태국 전역의 그 지역의 특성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아니면 경제를 살리기 위해 로얄 프로젝트라는 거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몽족의 문화와 또 여기가 고산지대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특수 농작물들, 꽃들, 저기 써 있는 게 과일들, 이런 것들을 잘 재배할 수 있도록 로얄 프로젝트를 여기에다가 실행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가 온 이유는 딱 그 스테이션 여기에 있는 농장들이랑 산 멋지게 떨어지는 폭포 그 샷을 좀 담고 싶어서 왔는데,
Forever holding out, forever holding out for you.
여기는 확실히 선선도 넘어서 쌀쌀합니다. 그리고 개운한 습함? 그 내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 수분이 느껴지는 습함 걷는데 여기 느껴집니다. 확실히 저희가 첩첩산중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초입에서 봤던 폭포랑은 바위에 덮여져 있는 이끼부터가 다릅니다. 소리도 시원하고 실제로 <laughs> 기온도 시원하고. 아, 근데 숨찬다. 아야야야야. 야, 이게 부러진 걸까요? 이게 저거를 치우지 않고 그대로 이 트레일에 지나갈 수 있는 자리만 딱 만들어 놓고 나무 둔 것도 너무 좋네요. 어찌 보면 나무들이 다 빼곡히 온전하게 서 있는 게 자연이 아니고 상처난 나무들도 있는 거고 또 쓰러진 나무들도 있는 거고 다양한 나무들이 그대로 있는 게 자연이잖아요. 저런 거를 보고 자연이 자연스러웠다. 와, 이제 정글숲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와, 여긴 제주도 오름 같은데요? 구름 진짜 무슨 살아 움직이는 솜사탕 같아요. 설마 벌써 다 왔나? 와, 다 왔다. 이야, 완전 파노라마 view입니다 여기. 이야, 진짜 기가 막힌다. 가시거리는 살짝 아쉽지만 야, 이 탁 트인 파노라마 view는 끝내줍니다.
One more? Okay. All right. Okay, I don't know how it turned out, but if you want more, I can take more.
Thank you.
Check real quick. Where are you guys from?
Yeah, we are here.
From here?
We come here for camping and looking for natural.
Oh, camping. Okay. From Chiang Mai?
Yeah.
Oh, from Chiang Mai. Are you from like school or something?
We are Chiang Mai University.
Oh, Chiang Mai University. I see, I see. Enjoy your trip. Enjoy your trip.
기압이 낮아져서 그런지 가져온 캐슈넛 봉지가 빵빵해졌습니다. 여기서 내려가서 오토바이 타고 한 5분 10분 정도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최정상 찍고 내려오면서 저기에 트윈 파고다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들리면은 오늘 도이 인타논 clear입니다.
땀. 와, 올라가는 길이랑 내려가는 길이 그 거리가 반반이라고 생각한 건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 내려가는 길, 와우, 꽤 돌아가는데요? 아, 큰일인데? 이러다가 국립공원 닫기 전에 못 빠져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야, 서둘러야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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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샤워를 했습니다. 그냥 땀으로 샤워를 했어요. 온천 없나요 여기? 온천 가고 싶다. 다 닫았네. 빨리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좀 있으면은 해가 지고 국립공원이 닫아서.
와, 너무 추워요. 와, 얼 것 같아 손이. 아, 졸라 추워. 아, 맞다.
와, 태국에서 가장 높은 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도이인타논 국립공원 하루 만에 부시기 성공입니다.
태국의 가장 높은 곳에 와보기도 하고 높은 곳 주변에 있는 또 자연 경관들을 진짜 있는 힘껏 여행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뭔가 마지막에 하나를 빼야 된다면 트윈 파고다를 들어가는 걸 포기해야 되겠다 했는데 마지막 입장 시간이 있나 봐요. 둘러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문이 닫혀 있어서 들어가진 못하고 바깥 주차장에서 보고 갑니다. 여기서 끝이면 좋겠지만 집에 가는 아주 큰 여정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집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